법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해 군경 핵심 인사들이 연루된 내란 혐의 사건을 하나의 재판으로 묶어 심리하기로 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는 30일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조지호 전 경찰청장 등 관련 피고인 8명의 사건을 병합한다고 밝혔다. 재판부는 내년 1월 9일 결심 공판을 열고 2월 중 선고를 진행할 방침이다. 이날 병합 결정이 내려진 공판에는 윤 전 대통령을 포함한 피고인 6명이 출석했다. 다만 조 전 청장과 김용군 전 제3야 전군사령부 헌병대장은 법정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사건 병합 이후 진행된 증인신문에서 김 전 장관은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를 앞두고 윤 전 대통령과 병력 투입 규모 및 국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군 배치 문제를 논의한 사실이 있다고 증언했다. 다만 그는 계엄의 성격이 경고 목적이었다는 기존 입장을 거듭 강조했다. 김 전 장관은 당시 상황에 대해 윤 전 대통령이 수천 명 규모의 병력은 과도하다고 판단해 수백 명 수준을 언급했다며 이에 제가 그 정도면 계엄이라고 할 수 있느냐는 취지로 말했던 기억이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윤 전 대통령이 기존의 계엄과는 다른 방식으로 경종을 울리는 차원의 계엄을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전했다. 특검 측은 계엄 포고령 1호의 내용을 언급하며 단순 경고라는 주장과 모순되는 것 아니냐고 질문했다. 해당 포고령에는 모든 정치활동을 금지하고 위반 시 영장 없이 체포 구금할 수 있다는 조항이 포함돼 있다. 이에 대해 김 전 장관은 그 조항이 경고성 계엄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보지는 않는다고 답했다. 김 전 장관은 일부 언론사에 대한 봉쇄 및 단전단수 지시 의혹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유지했다. 그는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고 만약 실제 지시가 있었다면 군이나 경찰, 어느 조직이든 임무를 부여받았을 것이라며 관련 기록이나 실행 주체가 없다면 의혹 자체가 사실과 다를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한편 증인 신문 과정에서는 윤 전 대통령에 대한 호칭을 두고 공방이 벌어졌다. 특검이 피고인 윤석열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자 윤 전 대통령 측 변호인은 전직 국군 통수권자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가 필요하다며 문제를 제기했다. 이에 특검 측은 공소장에 기재된 법적 지위에 따른 공식 표현일 뿐이며 이를 모욕으로 해석하는 것은 변호인 측의 주관적 판단이라며 반박했다. 다만 변호인단이 거듭 항의하자 이후 특검은 피고인이라는 표현만 사용했다. 재판부는 내년 1월 5일과 7일, 9일 세 차례 공판을 연 뒤 결심 절차를 마무리하고 법관 정기 인사 이전인 2월 중 판결을 선고할 예정이다. 올해 초 시작된 윤 전 대통령과 군경 수뇌부에 대한 내란 관련 재판은 약 1년 만에 1심 결론을 맞게 된다.